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오버워치 영웅 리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웅은요, 수비형 영웅 토르비욘에 대해서 소개하고 체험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르비욘은 어떤 영웅일지 한번 볼까요? F1을 눌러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2성짜리 영웅이네요. 네. 자, 기본 공격이 대못발사기네요. 네, 대못발사기고 왼쪽 마우스를 누르면 대못을 원거리에서 발사한다. 발사가 느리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대못을 근거리에서 발사한다. 강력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진다 라고 합니다. 대장간 망치가 있는데 이건 뭐야? 아, 시프트를 누르면 포탑을 조리하고 대장간 망치는 망치를 휘둘러서 포탑을 강화하거나 적에게 피해를 준다. 그래요. Q를 누르면요, 궁극기 스킬이 나오는데 초고열 용광로라는 스킬이 나옵니다. 공격 속도가 증가하고 추가 방어력을 얻으며 2레벨 포탑을 일시적으로 3레벨로 업그레이드 시킨다. 버프형 수비형 영웅이라는 거네요. 예, 버프 수비형. 2키를 누르면 방어팩이 나오네요. 방어구 업그레이드 팩을 바닥에 내려놓는다. 시프트는 포탑 조립이고요. 지속 능력은 고철 수집가, 고철을 수집해서 자원을 얻는다. 아, 맵을 부수고 다니라는 거네.
4, 3,
자, 일단은 볼까요? 네, 2키를 누르면은 방어팩 뭐 이런 거야? 어떻게 고철을 수집하라는 거지?
아, 그거 사람 죽으면 고철 나와요.
아, 네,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야, 위험하다.
네, 뒤로 와요.
왼쪽이 바로 대못 발사기인데 오른쪽을 누르면은 대못을 근거리에서 발사한다. 정확도는 떨어지지만. 자, 포탑을 설치합니다. 네. 나이스 샷! 야, 에임 지렸다. 야, 반동이 없으니까 할만하네.
여기 포탑 설치하세요, 위에.
네.
막아드릴게요.
여기, 여기. 빨리 해야 돼요, 빨리.
자, 같이.
저거 오기 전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잠시만. 아이고, 아이고.
아, 저기.
아이고.
이거 잡아, 일단. 아, 저.
아이고, 야, 야, 위험, 아, 야. 고급 시계는 역시 그 누구야? 활쏘내죠. 아, 한조요? 한조. 대기죠.
나이스.
휴대님 어서오세요. 리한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시프트를 누르면은 포탑 설치고. 이거 뭐야, 이거 뭘? 아, 이거 고철이야?
네, 그걸 먹으면 고철 돼요.
이 키가 뭐였지? 잠깐만. 이 키를 누르면 방어팩을 바닥에 떨군다.
같이 가요, 같이. 같이 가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고고.
뒤에, 뒤에, 뒤에.
아하, 토르비욘한테 죽었네요. 토르비욘이. 까비. 야, 잘 쏜다. 에임 뭐야. 예.
다시 싸워볼까?
다시 싸워볼까?
깨자, 깨자, 깨자.
어이, 세임 장난. 어우, 4명 잡았어. 들어갑시다.
자, 포탈 설치.
여기 포탑 위에다가.
오케이. 팍! 아, 뭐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니, 위에 안 설치가 안 되는데요?
그게, 여기 딱 뒤에 거기에 돼요, 거기.
아, 됐다, 됐다.
거기에
확인, 확인, 확인. 아이고! 야. 나 부활됐다.
잘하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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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메르시 있나?
아, 뭐야. 메르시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쟤 뭐야, 쟤 뭐야, 쟤. 용광로! 아, 수면, 아, 까비. 야, 여기까지 왔는데. 아, 포탑을 설치하고 망치로 쳐야 돼요.
수리해야 돼.
아, 자동 설치가 아니에요.
내가 돌아왔어.
그렇구나.
어우, 쟤네 궁도 빨리 되네.
야, 너 누구야, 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망치로 치는 게 뭐지?
망치로, 망치로, 망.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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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2번. 아, 요거야? 이렇게 때려주면. 아, 커지는 거야? 이렇게? 오!
아, 진짜.
아, 이제 알았어, 네. 아.
그게 처음 포탑이 1레벨 포탑이고, 망치로 5번 쳐야 2레벨 포탑.
아, 그렇구나. 예. 2, 3, 4, 5. 그렇지.
그 상태에서 궁극기 쓰시면 3레벨 포탑 되고.
아, 그렇구나. 더 안 크는구나. 오, 대박. 이기겠다, 이기겠다. 지면 안 되죠, 당연히.
이제 이길 수 있어요. 셀.
나이스 샷! 야, 나이스. 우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그래서 앞에 막아주는 게.
나이스.
나이스. 포탑 잔뜩 설치하고 궁 쓰면 포탑이 캐리함. 아, 그래요?
반짝 밑에 하나에 하나씩이에요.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오케이. 자살.
아, 거의 포탑 설치가네. 아, 나이스. 예.
빨리 설치해, 빨리 다시.
예.
여기다.
빨리, 빨리, 빨리.
포탑 설치하고 궁극기 쓰면은 이번에 이제 뚫을 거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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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안 돼!
네.
아이고야, 부서졌다, 이거. 아.
다시 설치하면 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아이고! 됐다.
아, 죽었네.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됐다. 자, 궁 쓰고!
쓰지 말지.
아, 나, 씨. 뒷북궁이네요, 뒷북궁. 아.
빨리 세요, 빨리 여기.
나이스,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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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오케이. 뚫었어. 여기 수 있겠는데요? 다 불타네요, 저희.
나이스 샷.
빨리 세워, 빨리 세워. 아, 뒤에 세워야지.
아이고. 됐다, 오케이. 아, 닉네임을 두 달 뒤에 바꿀 수 있다고 나와요? 나이스 샷. 와, 잘했다, 나 지금. 와, 헤드 노렸잖아요, 여러분들. 보셨죠, 여러분들?
아, 나이스.
개 잘했어. 와. 아, 야, 여기.
어디다 설치해요.
트럭이 부숴버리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샷.
보스님 나이스.
아, 좋아요. 우리 조녀님 빡게 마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되게, 되게 열심히 하네.
네, 눈깔 빠질 것 같아요.
<laughs> 눈깔 빠질 것 같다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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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나이스. 나이스. 와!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아, 야.
아, 나이스. 아, 마지막 자존심을 지켰네.
자, 이렇게 해서 절 것 같은데?
이거 궁으로 4kill 해가지고.
까비. 토르비욘이 명장님보다 키 큰 거 아님? 뭔 소리야. 제가 더 크죠. 야, 여기서 이 날렸구나.
어이.
아, 또 여러분, 아, 나 투표 같은 거 싫어해요, 여러분들. 어?
네.
예!
아니, 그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걸. <laughs>
아, 싫다고 하시길래.
아이, 참. 아, 나 이런 거 좀 안 그래요, 예. <laughs> 네, 개꿀잼.
감사합니다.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의 오버워치 영웅 리뷰 수비형 영웅이었습니다. 토르비욘. 자, 포탑을 설치하고 팀에 일조하고 싶다면 토르비욘을 추천합니다. 유튜브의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